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말씀의 내용은 그리스도인의 자유입니다. 주님의 사랑하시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시죠? 여러분은 자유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 우리는 모든 것에서 자유합니다. 십삼 절 말씀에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미신과 저주됨에서 자유합니다. 우리는 조상적 관습과 전통, 자연 종교들로부터 자유합니다. 세상의 미혹과 죄와 죄책감, 사탄으로부터 자유합니다. 오직 살아계시고 사랑 자체이신 우리 하나님뿐입니다. 세상 권력자와 스타와 영웅으로부터 자유합니다. 정치와 철학과 사상, 이념으로부터 자유합니다. 오직 진리 되시고 승리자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세상의 규칙과 법규로부터 자유합니다. 율법으로부터 자유합니다. 구약을 지배해오던 제례법, 시민법, 도덕법으로부터 자유합니다. 결핍과 공포와 질병과 사망으로부터 자유합니다. 오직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생명의 성령뿐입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 자유를 육체의 규례 방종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십삼 절 말씀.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규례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의 섬김으로 사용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십삼 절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그리스도인이 구사할 수 있는 이 사랑은 모든 것을 충족하고 덮고 이룹니다. 세상 법과 윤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 사랑으로 충분히 충족합니다. 사회적인 요구와 율법의 요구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덮고도 남습니다. 십사 절 말씀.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으로 행하지 않으면 피차 멸망하고 말 것입니다. 십오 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는 자유자입니다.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합니다. 하지만 그 자유를 가지고 방종하지 마십시오. 오직 사랑 가운데서 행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